안녕하세요. 내주안교회 박민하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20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이고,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지금 거룩하게 살라입니다. 주님의 승리와 성도의 삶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요한은 사람들을 미혹하던 용, 곧 사탄이 결박되어 무저갱에 갇히고 그리스도와 성도들이 다스리는 천년 왕국이 시작되는 것을 봅니다. 이 천년은 문자적인 시간이 아니라 예수님의 완전한 승리와 위로의 시대를 상징합니다. 오늘 3절 말씀을 보면 무저갱에 던져넣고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사탄은 하나님의 허용하신 범위 안에서만 제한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시기이고, 천년이란 시간이 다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잠시 놓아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노임받은 사단은 다시 결집해서 교회를 공격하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계획을 회파하시기 때문입니다. 9절 말씀 보시죠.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주님은 악의 최후 공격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친히 하나님께서 그들을 끝내버리십니다. 모든 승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결국 사망의 검은 그림자는 걷히게 되고 의와 평화가 가득한 생명력 넘치는 시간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간은 오직 믿음을 지킨 성도들만이 누릴 수 있다는 중요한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지금 중요한 것은 언젠가 어떻게 살 것인가가 아니라 지금 어떻게 사는지가 중요합니다. 언젠가가 아니라 지금입니다. 나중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겠다는 그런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할 수 없습니다. 오늘을 거룩하게 살아냄을 통해서 영원한 나라를 맞이할 준비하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로 오늘 온전하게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탄의 계획이 제한되고 결국 심판받는다는 놀라운 사실을 통해 우리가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 안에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이라는 시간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지금 이 순간의 믿음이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는 그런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어 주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성도로 오늘도 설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지금 이 순간을 거룩하게 살아내는 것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길입니다. 지금까지 내주안교회 박민하 목사였습니다.